안녕하세요. New 비전 및 중장기 경영전략 수립에 대한 의견을 발표할 울력다짐의
이세비
홍혜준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있으신가요? 저희는 생명 직결, 약제비 부담, 건강검진, 노인 요양에 대해서 키워드를 생각해봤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헬스케어 환자 중심 의료체계라는 주제로 저희는 사업을 추진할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목차는 1번으로 선정 이유, 두 번째 사업 추진 방향, 세 번째 공단 비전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본 목표 과제 선정 이유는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을 발전시키는 해외의 사례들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정밀 의료 빅데이터 구축, 또한 규제 완화 등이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을 발전시키는 해외 사례들입니다. 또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은 성장세가 높고 투입 대비 효과가 크다는 장점이 있으며 고령화 및 보장성 확대로 개인 맞춤형 정보 제공을 통한 관리로 보험 지출 효율화가 주된 장점입니다. 또한 코로나19 영향으로 비대면 진료 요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산업 첫 번째는 비대면 진료와 AI 진단입니다. 비대면 진료 AI 진단의 예로는 닥터나우, 똑닥, 굿닥, 후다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닥터나우의 경우 비대면 진료부터 처방 의약품 배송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우리나라 최초의 비대면 진료 플랫폼입니다. 똑닥은 670만 명의 회원,
네. 진짜요?
똑닥의 경우 670만 명의 회원, 13,000개 병원이 연결돼 있는 국내 대표 헬스케어 O2O 플랫폼입니다. 굿닥은 1분 안에 의사에게 진료를 볼 수 있는 실시간 매칭형 비대면 진료 서비스 제공 플랫폼입니다. 후다닥의 경우 자체 플랫폼을 활용해 건강과 의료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의료 소비자와 의료 전문가를 연결하여 상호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돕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비대면 진료의 필요성은 환자와 병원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환자의 경우 익숙한 환경에서 진료로 심리적 안정 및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고 진료 시간과 병원 대기 시간 단축이 됩니다. 또한 지역적 의료 공백과 의료 접근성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병원의 경우 업무 효율 증진으로 인한 행정 업무 감소, 실시간 시간 절약으로 인한 기회 비용 절감이 있습니다.
사업 추진 방향은 공단 어플에 병원 예약 및 진료 기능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사용하기 쉬운 UI를 사용하여 앱을 구성하고 다양한 생체 인식을 이용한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한다면 <clears throat> 좋을 것입니다. 비대면 진료와 AI 진단에 대한 국민 신뢰 확보 노력은 비대면 진료를 통한 올바른 진단 사례 홍보 및 데이터 구축을 한다면 좋을 것입니다. 기대 효과의 경우 정확한 진단 및 치료가 가능하다는 장점과 질병의 조기 예측 및 진단에 따른 보험 재정 안정화, 대형 병원 쏠림 현상 방지가 있고, 한계점은 디지털 취약계층 소외에 대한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점과 AI에 대한 국민 신뢰 확보 선행이 필요하다는 점, 대한의사협회, 병원 등 의료기관 협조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사업 두 번째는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한 데이터 수집 및 분석입니다. 웨어러블 기기의 대표적인 예로는 워치형 웨어러블 기기가 있습니다. 워치형 웨어러블 기기는 직접 신체 접촉을 하기 때문에 신체 데이터 측정이 원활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웨어러블 기기의 필요성을 두 가지로 나누어 보자면 환자에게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한 건강관리가 가능하다는 점, 복약 순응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 국민건강보험의 경우 이용자들의 데이터 확보, 연속적 정량적인 정보, 실시간 정보 수집이 가능하다는 점, 병원과 공유를 통해 정밀의료, 예측의료, 예방의료를 구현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사업 추진 방향으로는 웨어러블 기기 대여 사업을 통한 건강정보 수집 및 분석이 있습니다. 또한 맞춤형 건강정보 제공 및 상담을 한다면 좋을 것입니다. 기대 효과로는 공단 내 건강정보 구축 및 연구 등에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개인의 생활습관 분석에 따른 맞춤형 정보 제공을 통한 질병 조기 발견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재정 건전성이 확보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계점으로는 기기 대여 사업을 위한 예산 확보가 필요하며 데이터의 법적 소유권 문제가 있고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해 얻은 데이터의 정확성 문제를 한계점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사업으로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건강정보 집중 시스템 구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사업의 배경은 건강정보 고속도로와 건강보험 빅데이터 기반 진료지원 플랫폼이라고 존재하는데요. 우선 건강정보 고속도로는 2023년 예정으로 보건복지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건강보험 빅데이터 기반 진료지원 플랫폼은 건보공단에서 연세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등과 함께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추진 방향은 건강보험 빅데이터 기반 진료 지원 플랫폼을 운영을 활성화하는 것이고요. 이를 위해서 병원의 참여 유도가 필요한데 저희는 이에 대해 참여 기관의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대국민 홍보 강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방안으로 SNS를 이용하는 것을 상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대 효과는 진료 기록 발급을 위해 병원을 방문할 필요가 없어서 편리하다는 점, 그리고 보다 질 높은 진료를 제공 가능하다는 점, 응급 환자의 정보 확보로 신속 치료가 가능하다는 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계점으로는 병원 및 국민의 참여 유도가 필수적이라는 점과 어플 사용이 쉬워야 한다는 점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공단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었는데요. 현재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비전은 평생건강, 국민행복, 글로벌 건강보장 리더이고요. 멘토님께 들은 바로는 최근에 공단 내부에서 변경될 비전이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에 대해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 스마트 건강보장기관 관련 내용이 추가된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참고 문헌 및 출처는 다음과 같고요. 저희가 사실 멘토링을 아까 앞서 발표해 주신 분들 보니까 되게 많이 만나보셨고, 공단에도 직접 가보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저희는 일정이 맞추기가 힘들었어서 자주 만나뵙지 못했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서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했습니다.